유튜브 예쁜제라늄농장 채널 구독자님을 위한 예쁜 토요장터 오픈 기념 제라늄 무료 나눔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우아한 취미생활 예쁜제라늄농장과 함께 신나게 즐기실 분은 제라늄 무료 나눔 이벤트에 참여해 주세요. 원래는 이월 삼월에 비도 많이 내리고 날씨도 흐린 날이 많았고 늦게까지 추위가 있어서 꽃이 피면 빨리 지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사월 오일 식목일도 지났으니 이제 따뜻한 봄날이 되었습니다. 베란다 꽃들도 꽃불을 예쁘게 잘 만들어주고 있고 농장에서도 꽃불을 예쁘게 만들어서 꽃불 둥둥 심쿵심쿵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가을에 제라늄 가격을 대폭 인하하였습니다. 일만 원대이면 쉽게 접근을 할 수 있는 가격이란 생각이 듭니다. 농장에서는 저렴한 가격에 많은 양의 제라늄을 보급하기 위해 시설도 정비하였고 좋은 품질 저렴한 가격으로 꽃님들께 분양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꽃님들은 우아한 취미생활 신나게 즐길 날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구일 토요일까지 매주 토요일마다 예쁜 토요장터가 열립니다. 예쁜 토요장터에서 판매하실 셀러님도 상시 모집합니다. 예쁜 토요장터에서 판매하실 셀러님은 공일공 이구이공 일일칠삼으로 전화 주시고요. 셀러 참가 비용은 없습니다. 매주 토요일에 농장 방문하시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예쁜제라늄농장 쇼핑몰에서 판매되고 있는 가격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으니 매주 토요일은 예쁜제라늄 농장으로 꽃구경 오세요. 이천이십사 년도 우아한 취미생활 예쁜제라늄 농장과 함께 즐거운 가드닝 하시라고 예쁜 토요장터 오픈 기념 제라늄 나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그동안 예쁜제라늄농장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와 쿠팡, 신폴, 유튜브에서 구매해주신 모든 꽃님들 감사드립니다. 한 번이라도 예쁜제라늄 농장에서 구매하신 분은 나눔 이벤트 참가해 주세요. 그리고 구매 예정인 꽃님도 나눔 이벤트 참가해 주세요. 한 번도 구매한 적은 없지만 예쁜제라늄농장 유튜브 채널 구독하신 분도 참여해 주세요. 여름에 폭망하시고 다시는 제라늄 안 키운다고 하시는 분도 예쁜제라늄농장 유튜브 채널의 꽃영상 보시면 슬슬 키우고 싶다는 마음이 생기실 거예요. 베란다에서 웃자란 제라늄은 삼월 말까지는 가지치기 마무리 하시고요. 가지치기 한 제라늄을 오월까지는 제라늄 몸집을 키운다고 생각하시고 관리해 주면 되고, 유월부터 팔월까지는 여름을 대비하여 물관리, 온도관리 해주시면 됩니다. 예쁜 토요장터 오픈 기념 제라늄 무료 나눔 이벤트에 보낼 제라늄 세 개는 꽃대가 있거나 꽃이 펴있는 아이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예쁜 토요장터 오픈 기념 제라늄 무료 나눔 이벤트는 참가 조건이 있습니다. 아래의 참가 조건 세 가지를 지켜주실 분만 참가해 주세요. 첫 번째, 유튜브 예쁜제라늄농장 채널 구독 알림 설정 하신 분. 두 번째, 세계 최고 한국 제라늄 K제라늄 꼭 보고 싶은 분. 세 번째, 제라늄 세 개를 받고 잘 키워서 다른 분께 재나눔 해 주실 분. 제라늄 세 개씩 세 분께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릴게요. 예쁜 토요장터 오픈 기념 제라늄 무료 나눔 이벤트에 무료 배송으로 보내는 제라늄을 소개해 드릴까요? 한국 제라늄 세 개입니다. 조울시고 작품 조울 나르샤 한 개, 저지레 작품 베리로즈 초이 한 개, 위드 작품 위드 빅토리아 한 개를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예쁜 토요장터 오픈 기념 제라늄 무료 나눔 이벤트 참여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예쁜제라늄농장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게시물에 참여합니다. 본인 핸드폰 번호 뒷자리 네 개 형식으로 댓글 남겨주세요. 예를 들면 참여합니다 하나 하나 칠 삼 형식으로 댓글에 남겨주세요. 당첨자 발표는 사월 이십일일 일요일에 합니다. 예쁜 꽃 받으시고 예쁘게 잘 키워주실 꽃님은 예쁜 토요장터 오픈 기념 제라늄 무료 나눔 이벤트 참가 조건 확인 후에 제라늄 무료 나눔 이벤트에 참가해 주세요. 제라늄 택배 받으시면 일주일 정도는 내 집에서 안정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택배로 깜깜한 박스에서 일 일에서 이 일은 있어야 되니 제라늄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제라늄 받자마자 분갈이를 하시는 것보다는 일주일 정도 내 집 환경에서 적응을 한 뒤에 분갈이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분갈이 하는 방법 영상은 저 위에 카드를 클릭하면 되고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유튜브로 제라늄 판매 문의 전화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쿠팡 심폴에서 예쁜제라늄 농장을 검색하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제라늄 폭탄 세일, 예쁜 토요장터 오픈 기념 할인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쁜제라늄 농장에서 예쁜 토요장터 오픈 기념 폭탄 세일 랜덤 배송 할인 이벤트 하고 있는 랜덤 박스 제라늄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사 종 세트 유럽 제라늄 네 개 이만 구천 원. 두 번째 사 종 세트 한국 K제라늄 두 개, 유럽 제라늄 두 개 삼만 사천 원. 세 번째 육 종 세트 한국 K제라늄 세 개, 유럽제라늄 세 개 사만 구천 원. 네 번째 육 종 세트 한국 K제라늄 네 개, 유럽제라늄 두 개 오만 사천 원. 다섯 번째 육 종 세트 한국 K제라늄 여섯 개 오만 팔천 원. 여섯 번째 구 종 세트 한국 K제라늄 네 개, 유럽제라늄 다섯 개 칠만 오천 원. 예쁜 토요장터 오픈 기념 폭탄 세일 랜덤 배송 할인 이벤트 하는 제라늄은 전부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립니다. 예쁜제라늄농장 쇼핑몰에서 저렴한 가격에 고품격 제라늄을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으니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할인 판매하는 랜덤 박스 제라늄 구매하기 링크 안내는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 두었으니 참고하시고요. 제라늄 분양이 급하신 분은 전화로도 구매가 가능하고 전국 택배가 가능하니 공일공 이구이공 일일칠삼으로 문자 주시면 시간 날 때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유럽 제라늄 겹꽃만 오백여 종 키우고 있는 전국 최대 규모 유럽 제라늄 전문 쇼핑몰 일 위 예쁜제라늄 농장과 함께하는 예쁜 토요장터 오픈 기념 제라늄 무료 나눔 이벤트는 꼭 유튜브 예쁜제라늄 농장 채널 구독하시고 참여해 주세요. 지금 보시는 모습은 오늘 찍은 농장의 판매하우스 모습입니다. 대구 지나가시는 길 있으시면 꼭 보러 오세요. 주소는 대구 동구 옥골로 칠십이 번지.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